과 neural network, 신경망에 대한 이야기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신경망으로 이루어진 우리의 두뇌는 어마어마한 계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머리가 좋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3차원 공간을 직접 보거나 인식할 수 없습니다. 양쪽 눈으로 각각 입력받은 두 장의 2차원 이미지들을 우리의 두뇌가 추론을 통해서 3차원처럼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변을 둘러보거나 입체 안경을 끼고 3D 영화를 볼 때 3차원의 입체감과 공간감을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다면 여러분의 두뇌는 슈퍼컴퓨터보다 뛰어난 것입니다. 컴퓨터에도 이렇게 추론하는 능력을 만들어 넣기 위해서 과학자들은 두뇌를 본따 인공신경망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딥러닝 같은 기술들은 아주 복잡한 인공신경망을 어떻게 잘 훈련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의 두뇌를 본따 만들어진 인공지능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어떤 시스템의 기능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무엇이 들어가서 무엇이 나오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즉, 입력과 출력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면 인공지능이 하는 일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에게 여러 가지를 물어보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고 싶은 집의 크기를 알려주고 예상되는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를 듣고 싶어 합니다. 공부를 몇 시간 정도 하면 점수를 몇 점 정도 받을 수 있을까 알고 싶습니다. 바둑을 둔다면 어디에 둘 때 가장 높은 확률로 상대방을 이길 수 있을지 예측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공지능에게 기대하는 것은 추론하는 능력입니다. 어떤 시험에서 친구들이 대강 몇 시간 공부하고 몇 점을 받았다더라 하는 사례들을 수집한 후에 그렇다면 나는 몇 시간 정도 하면 몇 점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미루어 짐작하는 것이 추론입니다. 신경망은 많은 수의 neuron, 그러니까 신경세포들이 연결되어서 만들어집니다. neuron이란 단어는 그리스어의 밧줄 또는 끈을 뜻하는 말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모양을 보면 왜 그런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우리 두뇌 속에서는 대략 1000억 개 정도의 뉴런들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지요. 뉴런이 하는 일은 수상돌기, dendrite를 통해서 여러 개의 이웃 뉴런들로부터 전기 신호를 입력받고 axon terminals, 즉 축삭 말단에 있는 synapse를 통해 다른 뉴런들에게 전기 신호를 내보내는 것입니다. 이때 다른 뉴런들로부터 입력받은 신호를 어떻게 처리하여 어떤 신호를 내보낼지는 각 뉴런들의 속성에 따라 다릅니다.
이른 아침 알람시계가 시끄럽게 울기 시작할 때 시계를 끄고 바로 일어날지 아니면 다시 이불을 덮을지는 사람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복잡하게 연결된 수많은 neuron들은 오랜 경험을 통해 각기 다른 속성을 갖도록 훈련되어 왔고 어떤 입력을 받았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고 출력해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 두뇌의 neuron을 본따서 만든 인공 neuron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